Where's my angel?
저 진짜 가위바위보 할 때도 신이시여 이 사람이 뭘 낼까요? 이런 생각하면서 저는
물론 자기는 무교이면서 신이시여.
<laughs>
그러니까 무교라도 저는 무교라도 약간 천사가 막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.
야, 너 교회는 가봤어?
당연하지.
내가 만화를 너무 많이 봤나?
아니야, 당연하지.
막 천사가 있어서 막 아, 찌를 내세요. 막 이런 생각해요. 사다리 타기 할 때도 신이시여 제가 뭔가 6번 걸릴 것 같은데 2번으로 갈아타실 수 없나요? 이런 생각하면
아, 얘 그 어제 전용기에서 자리 정할 때 왔어.
저 진짜 저 이런 거
저 2번에 게시를 받았다고 그러면서. 근데 4번인 그랬잖아.
아니 진짜 2번이었어요. 진짜 2번이 될 때도 있었는데.
어느 날 트럼펫을 학원에서 트럼펫을 불던
색소폰.
형 왜 그래? 트럼펫.
색소폰을 불던 어린 태형이에게 천사가 다가와서 말했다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?
약간 그런.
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갑시다.
뷔 형이 방금 또 천사의 부름을 받았대요.
너무 비장해. 자, 여러분 가위바위보. 아, 무슨 속삭임을?
아니 이런 속삭임을 받았던 거지. 아까 내 속삭임 들었어?
형이었군요.
남준이의 속삭임을 들었네요.
자, 다음 둘이 마음을 읽었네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!
어머니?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! 나이스. 천사님한테 얘기 좀 해야겠다. 여기서 제일 작고 작은 것도 있죠. 2번 아니면 3번이라고 알았는데.
갑자기
잠시만요. 오케이.
오케이, 천사 나왔다.
이거 낼 거구나.
천사님 CG 처리해 주시고요. 야, 천사.
오케이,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천사, 엔젤. 자, 저 스텝 밟고 있죠. 제가 이제 태형 스텝이라고 그 만화 캐릭터들 보면 저런 거 하다가 꼭 치거든요. 뭔지 알죠?
그냥 한번 불러봤던 거거든요. 제가 항상 이제 천사님을 믿잖아요. 제가 그 천사님을 믿을 때 이제 가이드로 썼을 때 그냥 한번 흥얼거려야겠다 해서 이제 맨 처음에 흥얼거릴 때 Where is my angel이라는 그거를 했어요. 근데 이 문장이 좋더라고요. 그냥 내가 네, 그냥 제가 항상 고민이거나 무언가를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냥 천사님이라는 그런 그냥 가상의 인물을 하나 생각을 하고 그냥 눈 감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지금 제 감정에 대해서 지금 나는 뭔가 이 사람이 빨리 들어줘야 될 텐데 내 감정을 안 들어주셔서 Where's my angel?
관통하는 하나의
이라고 했는데 그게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.